저번에 그 룰렛에서 나오신 분들 거 프사를 만들어 드립니다. 프사. 자, 퇴흑님, 퇴 흙을 뱉는다의 그 퇴 흙으로 하겠습니다. 흙을 뱉는 거는 뭐가 있냐? 바로 지렁이가 있겠죠? 지렁이가 이제 흙을 뱉어서 거름을 만들기 때문에 지렁이를 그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배경을 그러면은 흙 같은 색으로. 이제 얼굴, 푸사하다 보니까 얼굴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? 이거를 그대로 제출하면은 정신과 상담받으라고 할 것 같거든요. 흑순인데 버림받은 거야. 기가지렁이한테 버림받은 거지. 불쌍해. 근데 지렁이도 사실 슬픈 마음으로 내뱉은 거야. 지렁이도 무슨 사연이 있어서 이 흙을 퇴하고 뱉은 거겠죠? 자, 이렇게 해서 드리겠습니다.
넘 맘에 들어서 닉네임도 바꿨어요. 짱칠.
이걸 바꾸신다고요? 비오트 초코님 겁니다. 내가 비오트를 처음으로 접한 게 고등학교 이 학년 때 그 동국대학교 앞에 있는 자판기에서 처음 접했어요. 비오트를. 여긴 그래 자판기입니다. 그래서
뭔 소리야?
기다리고 있는 거죠. 내 반쪽을 만날 때까지. 바로 옆에 있는데 만날 수가 없잖아. 주인님이 와야 만날 수 있는 거죠. 비오트랑 초코랑. 약간 어찌 보면 중성마녀 같은 느낌도 좀 있는 거죠. 요도리 초순이 합쳐서 이제 비오트 마녀 해가지고. <laughs> 자, 다음은 랍쿠님 거죠. 랍이라고 하면은 나는 먼저 생각나는 게 랍스터예요. 랍스터. 그리고 그 랍비였나? 유대교에서 율법학자 또는 존경받는 선생님을 일컫는 칭호거든요. 그래서 약간 존경받는 랍스터 선생님을 좀 그려드리면 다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일단 그러면 바다야겠죠? 바다. 일단 그럼 랍스터를 그려드립니다. 큰 집게를 가지고 있겠죠? 거의 뭐 새우처럼 등이 구웠습니다. 그림쟁이들 앞에서 이거 그리려니까 좀 쪽팔리네. 개킹받네 뭔가. 오케이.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? 공기방울이 없으면 죽습니다. 산소가 없으면 바다에도 죽습니다. 바다 생물들이. 오케이, 좋았어. 너무 고퀄인데? <laughs> 아, 퀄리 좀 빼줄까? 아, 너무 고퀄인데? 아, 뭐 좀 아까운데? 다음은 대생님 거. 핑크색에 뭐가 어떤 게 커 보일까? 대생. 하지만 좀 부족해. 뭔가 좀 더 해주고 싶어. 아, 이거 아니야. 한자로 가면 안 돼. 한자에도 매몰됐어. 다시! 이, 이 느낌이 아니야! 와장창! 이 느낌이 아니야. 일단 뭐든 커야 될 것 같거든? 뭐든 크긴 커야 돼. 아! 생! 생 하면 뭐야? 맥주잖아. 그래! 맥주잔이었네. 이거다. 어, 이거다. 이거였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됐다, 됐다.
약간 님들 애기들 미술하는 거 보는 맛으로 보시는 것 같은데 그러지 마십시오. 저는 진짜 완전 미술, 예술을 하고 있는 중. 근데 약간 아쉬운 점이 좀 많긴 한데 음, 이 정도로 만족해. <laughs> 받아들여. 자, 다음은 제비. 제비가 어떻게 생겼냐? 생각보다 예쁘게 생겼거든요. 제비가.
아니 만두님 제비추리 언제 자를 거예요? 개킹받게.
제비추리가 뭐예요?
제비 추리로 가겠습니다. 아, 구려. 그냥 제비 그리자. <laughs> 벌써 거의 완성이다, 야. 제비니까 초가집 지붕으로 하자. 나르는 중이심. 어. 제비 중에서 좀 강한 제비라 가지고 날개를 펼치지 않아도 날 수 있는 그 답보의 경지에 올랐죠. 음, 뭘 또 추가해볼까? 제비라. 제비의 느낌이라. 여자 제비인 거임. 아, 그림 점점 는다. 어떡하냐 정말. 아, 정말. 자, 오늘의 그림 한 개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약간 흙을 뱉고 있는, 흙을 뱉으면서도 약간 울고 있는 태영님이시고요. 기가지렁이의 약간 좀 모습을 좀 해봤습니다. 우리 요거트 남자 요도리와 초코링 여자 어, 초순이, 요도리와 초순이가 이제 서로 껴안으면서 이제 추운 거를 극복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 이건 좀 잘 그려가 좀 킹받아요. <laughs> 유대인 선생님을 뜻하는 랍비랑 그 랍스타, 그래가지고 약간 노인 랍스타를 그렸고 이제 디테일로는 여자 선생님을 알 수 있게 이렇게 속눈썹 좀 넣어주고요. 대생님께 제일 어려웠어. 결국 큰 생맥주가 돼버리긴 <laughs> 대생님이십니다. 그렇지만 색다른 기법을 이용했어요. 처음으로 약간 좀 연필, 뭐 연필로 좀 한번 그려봤고요. 제비입니다. 제비가 되셨습니다. 내 사진을 한번 좀 음, 이걸로 한번 해보자.
아, 바탕화면 진짜, 아, 바탕화면 진짜 열받아. 게임도 안 하는 거 개 많을 텐데.
아니 왜? 이 정리한 거야. 이거 예쁘게 다 정리된 거야. 얼마나 깔끔해.
내 바탕화면 보여줄까? 내 바탕화면.
에?
이렇게 해야지.
방장 딸에게 좀 배워.
나랑 똑같잖아.
바탕화면이 본인 성격 반영한다는데 역시.
딱 여기는 풀,
아니 이것도 깔끔해. 이것도 뭐 괜찮구만 이 정도면 뭐. 나 어디 있는지 보여. 설반 사진 여기, 사이버펑크 여기.
즉.
<laughs> 아이 협차지 마세요. 아 알겠어, 정리하면 되잖아.
탈락입니다.
아 진짜. 근데 더 무서운 사실 알려줄까요? 여기보다 내 거 송출컴이 더 레전드. <laughs> 보여줘야 되나 송출컴 하면? 아 근데 부끄러운데. 이 정도쯤? 이 정도 이런 이런 느낌 있어. 어 그냥.
즉. 어후.
아 너무 너무 허전해. 아 꽉 차있는 느낌이 안 들어. 아 참. 몇 개월 갈까 이거. <laughs> 어, 얼마 보냐 너희들은 이거 다시 꽉 차는 거. 아, 한 달까지는 아니야 얘들아. 그래도 좀 오래 가. 단추한테 한번 보고해주러 가자.
딱 여기는 풀트.
반영한다는데 역시.
단추야, 안 그래도 바탕화면 방금 정리했어.
정리했어?
이거.
캡처 찍어서 빨리 보내줘. <laughs> 오,
단추야.
아, 편안. 그 편안해지는 짤 뭔지 알죠? 아,
칭찬 들으니까 기분은 좋네. 나도 덕분에 고맙다, 단추야.
아 편안. 아, 너무. 아! 아, 개짜증나!
<laughs>
존나 싫어! 빨리, 빨리 도전 미션 걸어주세요. 빨리 도, 저도 걸어줘.
아니야, 나 이제 핀발하러 가야 돼. 아니야, 괜찮아. 고맙다, 단추야. 가볼게. <laughs> 단추야, 아니야, 아니야, 괜찮아. 나 이제 바빠. 나 이제 콘텐츠 해야 돼.
어우, 진짜 꼴 보기 싫어. 어우, 진짜.
이거는 조금 어, 민감한 자료도 있어가지고 한 왼종일 걸려요. 이건 다음에 할게, 단추야. 고마워. 야, 그래, 그래. 니들 바탕화면 좀 보여줘봐. 아, 뻥치지 마. 이거 너 잠깐만. 너 여기 서랍 안에 지금 넣어놨지? 야, 넌, 넌 어떻게 배경화면도 이렇게 더럽게 해놨냐? <laughs> 아, 형, 그래, 뭐 뭐라 안 했어? 뭐라 안 했으면 인정. 아이고, 국룰이긴 해. 나 게임도 좋아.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, 아, 그래, 힘내라, 너는. 어, 넌 그, 그 정리하지 마, 임마. 뭐, 뭐 정리해, 뭐.
약팔.
바탕화면 이게 기본 아닙니까? 와, 너, 이 새끼 와이드 모니터네? 너는 뭐 어디 무슨 아이티 유튜버 뭐 그런 사람 같다. 죄송합니다. 거짓말했어요. 어, 그래. 야, 이제야, 이제야 좀 우리 같네. 어, 그래, 그래. 어, 편안. 어, 그래, 이거지. <laughs> 촬영도 꽤 된다잉, 그래도.
아, 바탕화면 정리요?
와, 미친. <laughs> 정리미드 붐이 지리네? 아니.
그렇게 송출컴 청소도 한 뢴트게늄이었다.